안녕하세요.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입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시원한 곳으로 피서를 가거나 물놀이를 하러 가실 일이 많으실 텐데요. 콘택트렌즈를 착용한 채 수영이나 물놀이를 하는 것이 아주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렌즈를 끼고 수영하면 감염될 수 있는 가시아메바 각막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아메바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서식하는 원생동물의 한 종류입니다. 전 세계에서 발견되며 강이나 호수는 물론이고 수돗물을 채운 수영장에서도 있게 됩니다. 수돗물을 정화 처리에 염소가 사용되는데 이 가시아메바는 염소 처리에도 죽지 않기 때문에 수돗물에서도 발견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시아메바가 눈 속의 각막을 뚫고 침투를 하게 되면 각막을 손상시키고 시력을 떨어뜨리고 혼탁이 심하게 진행이 되고 각막이 많이 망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시아메바는 콘택트렌즈를 끼고 수영할 때 감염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각막의 상피가 멀쩡한 경우에는 이런 것이 침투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콘택트렌즈를 착용하면서 미세하게 각막의 상피에 손상이 일어나고 상피의 손상 때문에 렌즈와 각막 사이의 공간에 수돗물이나 그 수영장의 물이 오래 머물게 되면서 물속에 있는 가시아메바가 그 상처가 있는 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그로 인해서 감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수영장물 외에도 콘택트렌즈의 용기 자체나 렌즈를 세척할 때 사용하는 수돗물에 있는 가시아메바가 렌즈 용기에 유입되고 그 렌즈 용기를 잘 세척을 안 한 경우 그 렌즈 안에서 붙어 있는 채로 눈에 끼우면 그런 상처에 가시아메바 각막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단 가시아메바에 감염이 되게 되면 눈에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고 시력 저하, 충혈, 눈부심, 눈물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각막염이 서서히 진행됨에 따라서 각막에 혼탁을 남겨 시력이 손상될 수 있고 심한 경우에 혼탁이 심해져서 잘 안 보이게 되는 경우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시아메바 각막염은 안과 진료를 받더라도 처음에는 그냥 각막염과 결막염이 동반된 각결막염 등과 혼동이 될 수가 있고 초기 증상을 가지고 이것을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악화되기 전까지 이러한 임상소견이 전형적이지 않기 때문에 정도에 비해서 각막 이상 소견이 적고 초기에 진단하기 힘든 질환입니다. 그래서 보통 각막염이라고 생각하고 항생제나 소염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러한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을 때 이러한 가시아메바 각막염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수가 일반적인 결막염이나 건성안으로 오인해서 치료를 하다가 치료에 반응을 잘 하지 않게 되면 그때서야 이 가시아메바 각막염을 의심하고 치료를 하게 되어 예후가 더욱 좋지 않게 됩니다. 일반적인 우리 바이러스성 결막염이나 세균성 감염에 비해서 그 빈도가 높지 않아서 쉽게 의심하기도 어렵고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기도 않은 질환이기 때문에 의사도 처음에 딱 보면 이 가시아메바 각막염을 바로 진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치료에 반응을 하지 않을 때 생각해 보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의 어려움이 가시아메바 각막염의 예후가 좋지 않은 가장 큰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시아메바 각막염의 치료는 항생제와 소염제나 이런 것들에 일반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소독약인 PHMB나 클로로헥시딘을 희석해서 점안하는 것이 일반화된 치료법입니다. 보조적으로 항진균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제들의 효과가 낮아서 6개월이나 1년 정도 사이에 장기간의 치료가 필요하게 되고, 이러한 약물 치료로 이런 감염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에 혼탁이 심하게 남게 되면 염증이 다 호전된 후에 각막 이식까지 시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가시아메바 각막염은 치료가 어려운 점을 들어서 예방이 가장 중요한 치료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빈도는 적지만 콘택트렌즈 착용자에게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이기 때문에 렌즈를 착용한 채로 수영한 것은 피해야 되고, 콘택트렌즈나 우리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드림렌즈, 수돗물로 세척하지 말고 생리식염수나 렌즈 세척액, 보존액을 사용해서 잘 관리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또한 충혈이나 감염의 증상인 이물감, 통증, 눈곱이 많이 낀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렌즈 착용을 반드시 중단하고 안과 전문의와 진료를 통해서 관리하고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가시아메바 각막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콘택트렌즈나 드림렌즈를 착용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항상 주의하셔서 가시아메바에 감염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빈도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